여러분 제가 1차로 남자를 만났고 근데 너무 제 스타일이 아닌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친구를 만나러 왔어요. 친구를 만나러 가겠습니다.
아니 너 한번 거기 솔직히 누구 닮아서 누구 닮았어?
닮은 연예인 없어 일단. 키만 커. 180이라 그랬어. 야, 보, 개야, 개야. 잘 들어갔냐고. 건더기 무섭. 저 대일밴드는 있었네.
내가 또 거기 일하는 사장님한테 죄송한데 혹시 마데카솔 이런 거 있어? 그러니까 데이빈들 감사합니다. 그냥 콜라 왜 먹어? 존나 맛없네.
Oh, this letter is very pretty.
So thanks so much.
It's like blood.
Oh, thank you.
우리 좀 영어 잘하는 거 같아.
발음이 좋아 우리. 아, so thank you.
야, 왜 이렇게 시커매?
양말이 발톱이?
와, 뭐 갖고 왔는데?
발바닥. 맞아.
규현이다. 아, 아이스크림 먹었는데. 아, 돼지, 돼지방.
제 친구랑 왔는데?
친구다.
와, 나
감사합니다.
야.
이건 아니지. 알려줘.
아니, 아니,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.
여기는 근데 술 좀 많이 먹었어 나랑 같이.
야, 우리 40, 42도짜리 먹고 왔어.
알바야?
우리 야마자키 먹었어.
너 많이 안 먹었어?
아 원래 먹었는데. 괜찮지?
약간 이제 술을 좀 깰 시간이 필요하다. 어.
너만 먹으면 돼.
야, 얘가 취했어. <laughs> 취해서 왔어, 상아.
어, 근데 왜 꿀 먹으면 벙어리가 됐어?
아, 먹어야 되지.
근데 여기도 되게 광대거든 여기가.
저 원래 원래는 제가 안 좋아가지고.
근데 왜 이렇게 조용해? 근데 왜 이렇게 조용해?
너가, 너가 너무 큰 광대가 있어가지고.
내가 봤을 땐 둘이 싸운다.
아니?
여기에선 여기가 광대, 여기선 여기가 광대.
아니야,
어. 그러니까 술 한 잔? 이만 한 살 어려.
한 살 어.
여기가 98이고
98.
그다음에
다 97.
말해.
96이잖아.
7인데요?
뭔 소리 하는 거야? 7이야.
여기가 9 친구들이야 친해져.
아,
동갑이야. 말 편하게 해도 돼.
아 동갑이세요?
네.
동갑이 세워는 뭐야?
저 소띠요.
네?
소띠요.
저, 저 GT예요.
쥐띠래.
그럼 니랑 너 너랑 동갑이네.
동갑이네.
그러니까 저랑 저랑 뭔가 구, 아, 구륙이 돼요?
그러니까 97 빠른. 그래서 GT. 뭐라 뭐라?
호랑이띠.
뭔데 뭔데 뭔데?
아, 아 그냥 98.
아예 98이고 그냥 오빠랑 할까요?
아, 아니,
아, 빠르니까.
오라버니.
아니 그런 저.
이만이 보였네.
아 무슨 좋다.
내가 골라 내꺼 내꺼.
닥쳐 병신아.
싫어 싫어 안 닦자.
하지마.
근데 흑인이 흑인.
괜찮아?
야, 이 웃긴다. 너 우리랑 먹을 때는 막 우리랑 아니 우리랑 그니까 우리한테는 막 야 더 먹어 더 먹어 괜찮아 이렇게 하면서 왜 이분들한테는 막 괜찮아 괜찮아 막 이래?
자기 괜찮아, 먹어. 이러잖아. 저게 사회생활인가 봐.
공사 동의해야지.
그냥
은영만 괜찮아? 은영 뭐라 하냐? 근데 은영이랑 좀 사귀는 다 둘만 서로 쉬
치고 그걸 나눠가.
술병 치워.
됐지?
술병 치우라고.
내가 왜 나? 남자친구 진짜 깡이다, 근데.
와이파이.
말을.
내 친구들 좀 힘들지?
난 공중왕이다.
아, 이거 느끼해.
아니 몇 자, 몇 자 했다가 그냥 그렇게 물어보면 씨발 당연히 안 힘들어요?
네가 뭐
이 지랄 존나 하는 거지.
한번 해보세요. 없다 없다고 생각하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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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진짜 너무 재밌어.
재밌대.
한 게 없는 게 재밌대. 한 게 없는 게 재밌대.
진짜 얼굴이 웃긴 거야.
아 얼굴이 재밌는 건가?
쟤 요즘 재밌긴 해.
감사합니다.
아이
감사합니다.
근데 걔 이미 물량.
아 근데 진짜 나랑 너무 너무 잘 맞아.
잘 맞을 것 같아, 근데 둘이.
아 진짜 너무.
야, 조금 더 이렇게 많아봐. 조금 더 relation 많으면은.
조용해.
자기야, 짠 들어.
짬베리.
아 진짜 너무 진짜 딱 딱 그 나의 니즈에 너무 맞.
니제 맞아?
어.
너 꽂혔어.
내가 너의 리즈야?
아 씨발 뒤졌다 진짜 넌 뒤졌어 그냥 뒤져 그냥 뒤져 그냥. 넌 뒤져 그냥. 이거 이거는 뭐예요?
이거요? 야자수. <laughs> This is 야자수.
아 이게 개암
아, 나 근데 지금 알았어.
뭐 뭐라고?
아
공주 알았다고? 문장. 문장?
그냥 그 교장 선생님 도장.
무슨 문장? 참 잘했어요 이거?
어.
그런 느낌의 야자수야.
되게 되게 진짜 밝으시다.
난 happy happy zone.
술이나 먹어.
근데 이거 너가 따랐니?
내가 달랐지. 얼마야, 씨발, 뭐 어쩌고.
아니 그게 아니라 따르는 걸 좀 적당히 너처럼 니는 이렇게 적당히 따면서 난 왜 이렇게 따왔네?
난 좀 따라고. 괜찮지?
너 내일 출근 안 해?
응.
<laughs> 너 집에 못 가.
근데 원래 텐션이 원래.
원래 이래. 응.
아 진짜.
야, 너 조심해.
혹시 뭔데 11시야? 11시니까.
11시야?
뭐 없잖아, 근데.
아직 우리 집 가기 멀었어.
아 진짜 뒤졌다.
우리 집에 가기 멀었어. 땡.
자기야, 우랑 가야지.
여러분, 큰일 났어요.